자, 문제 풀어볼게. 우리 그 선생님 잠깐 볼까? 배운 내용 우리 여기다 한번 쭉 정리하고 나서 문제 풀자, 알겠죠? 다시 칠판 봐. 자, 확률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라. 그럼 여기 뭐 오고? 평균이 오고 여기에 표준 편차의 제곱 이렇게 오는 거지. 얘가 모평균이고 얘가 모표준 편차지, 그지? 여기서 크기가 얼마인? 크기가 n인 표본을 뽑는다. 오케이? 알겠어? 내가 표본을 x바라고 할게. x바. 아, x prime이라고 할게. 표본을. 알겠니? 표본은 여기에는 누가 있고? 뭐가 있다 그랬고? 표본. 평균이 있고 또 뭐도 있다. 얘네들 사이에도 표본, 표준 편차가 있지. 교과서에서 이 표본 평균은 x바라고 명시를 해줬는데 표본 표준 편차에 대한 얘기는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린 이거를 시그마 prime이라고 적겠다 이거지. 알겠어요? 응. 민우야, 기침 크게 해도 돼. <laughs> 어차피 녹음 마이크로 하는 거라 상관없어. 크게 참지 마세요. 병납니다. 그 기침 크게 나는 거 참으면 갈비뼈에 실금 가는 거 알아요? 응. 기침 막 감기 심하게 걸렸을 때 기침을 해야 되는데 이걸 막 참잖아? 그럼 그게 힘이 엄청 들어가잖아. 그럼 갈비뼈에 실금이 가. 뼈가 약한 사람들 진짜예요. 너무 참지 말고 알겠지? 촬영한다고 너무 안 그래도 돼. 자, 이랬을 때 표본 평균 X바가 다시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은 얘와 같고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로 작아진다. 이렇게 된 거지. 그죠? 이랬을 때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건 이 표본들을 이용해서 얘를 추정하는 거다. 그치? 맞죠? 추정하는 건데 어떻게 추정한다고? 어떻게 추정한다고? X바 마이너스 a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 크거나 같다. 누가? m이. 그리고 작거나 같다. 누구보다? x바 플러스 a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된다 이거지. 자, 이렇게 되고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다? 여기서 얘를 빼면 되니까 2 곱하기 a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는 거고 최대 허용 오차는 뭐가 된다? 그냥 a 곱하기, 조금 밑에서 쓸게.
오차가 뭐가 된다고? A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는 거다. 요게 지금 우리가 공부한 개념이다 이거지. 정리됐지? 자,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 거야. 풀어보자. 1번. 어느 제약회사는 알약을 통해 담아 판매하고 있는데 한 통에 든 알약의 개수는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끊어. 잘 보세요. 선생님이 쓰는 거 그대로 보고 배워야 돼. 알겠니? 알약을 내가 X라고 할 거야. 알약의 개수를, 그지? 근데 정규분포를 따른데 평균은 지금 가르쳐주지 않았고 표준 편차도 아직 가르쳐주지 않았어. 그치? 이 제품 중에서 100통을 추출했대요. N 얼마? 100. 그럼 잘 봐. 여기 봐봐. 100통을 추출하면 표본의 크기가 지금 100인 걸 뽑은 거지. 추출한 거지. 그럼 걔를 우리가 X prime이라고 하자고. 알겠어? 그럼 이 X prime은 평균이 있을 거고 누가 있을 거다? 표준 편차가 있을 거라고. 우리 이걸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 맞아 안 맞아? 가르쳐줬나 볼까요? 100통을 이미 추출하여 그 속에 든 알약의 개수를 조사했더니 평균이 몇 알? 아, 평균이 100알. 그죠? 그리고 표준 편차가 20알. 얘를 가르쳐준 거야. 앞에는 얘에 대한 언급이 없었어. 앞에 있는 모든 문제에는, 그지? 근데 통계적 추정에만 이 표본의 표준 편차의 값을 알려준다니까? 그래서 근데 이게 교과서에 안 나와 있다고. 그래서 시그마 prime을 꼭 적으라는 거야. 알겠지? 꼭 이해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전체 제품의 알약의 개수의 평균에 대해 다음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을 구해보래요. 그럼 봐봐. 신뢰 구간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 그지? 써볼게. 똑같이 써본다. 불러. 처음에 X 바가 오래요. 100 마이너스 95%인데 거의 95% 1.96이라고 나와 있지. 그럼 1.96 곱하기 루트 얼마? 루트 100분의, 그지? 표본의 크기 100이니까 분자에 누구 와야 돼? 시그마가 어딨어? 여기 있지? 값을 가르쳐줬어, 안 가르쳐줬어? 안 가르쳐줬어. 그럼 여기 쓸 수가 있어, 없어? 원래 못 쓰는 거야. 원래 못 쓰는 거야. 알겠어? 근데 우리 교과서에 아주 구석탱이에 짤막하게 뭐라고 나와 있냐면 표본의 개수가 충분히 크면, 다시 뭐라 그랬어 선생님 지금? 표본의 개수가 충분히 크면 여기 모 표준 편차 자리에 예, 표본의 표준 편차를 적어도 좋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선생님 표현 봐봐. 지금 뭐라 했어요? 표본이 충분히 크면, 충분히 큰 게 얼마나 큰 거야?
충분히 큰 게 뭐 얼마나 커야 이게 충분히 명확해 안 명확해? 통계 전체 단원에서 명확하지 않은 유일한 개념이야. 여기가. 알겠어? 유일한 여기가 명확하지 않게 돼 있어. 교과서 자체에도. 알겠니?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선생님이 그래서 일부러 시그마 prime을 명시해서 쓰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냐? 원래는 얘를 써야 되는 건데, 이 자리에 누가 와도 된다고? 시그마 prime이 와도 괜찮다고요. 알겠어? 알겠어? 요거 꼭 기억하자. 알겠니? 자, 그래서 여기다 적을게. 얘가 어디에 쓰이기도 한다고? 요 자리에 대신 쓰이기도 한다고요. 문제에서 알려주지 않으면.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뭐 나머지는 쉽지 뭐. 여기는 이제 뭐가 오면 되고? M이 오면 되고, 이쪽은 100-1.96에 10분의 플러스 1.96에 10분의 20 이렇게 오면 되겠네. 밑에는 99%인데 거의 99%의 A값 얼마로 돼 있어? 2.58로 돼 있죠. 그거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이해갔어요? 어렵지 않지, 그지? 자, 2번 문제 풀면서 좀 더 이해를 해보자. 계속 비슷한 똑같은 문제야. B회사에서 생산되는 최신형 DVD 플레이어의 연속 재생 시간은 표준 편차가 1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끊어. 끊어서 빨리 씁니다. 자, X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 가르쳐줬어, 안 가르쳐줬어? 안 가르쳐줬어요. 얘는 대신 뭘 가르쳐줬니? 표준 편차를 가르쳐줬네. 1이라고. 맞아? 이 회사에서 생산된 DVD 플레이어 중에서 몇 개 추출? 144개. N값이 얼마? 자, 칠판 보세요. 144개를 뽑았어. 이 140, 크기가 144인 표본은 X prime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지었지. 여기에는 표본 평균이 있고 뭐가 있다고? 표준 편차 prime이 있다고, 그지? 계속 읽어보자. 연속 재생 시간을 조사했더니 평균이 얼마? 아, 오케이. X bar가 뭐란 얘기야? 100이란 얘기요. 표준 편차에 대한 얘기 있어 없어? 얘 없어도 되지. 왜 없어도 돼 이거? 이걸 가르쳐줬으니까. 상관이 없어졌다 이 말이야. 99%로 신뢰 구간을 짜보라고 했는데 99%일 때 거기에 A 값이 이번에 얼마나 나와 있어? 3이라고 나와 있네. 자, 그럼 적어보자. 불러. 어떻게 돼? 표본 평균 100 마이너스 A 값 3 곱하기 루트 144 얼마야? 12죠. 12분의 표준 편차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크거나 같다 M 값 있고요. 여기 100에 플러스 3 곱하기 12분의 1 이렇게 쓰면 구간이 된다 이거지. 쉽지? 쉽죠? 그거 쓰는 것만 정리하면 된다고요. 넘겨. 자, 넘겨. 보자. 3번 문제는 복습하면서 한번 해보면 되겠다. 알겠죠? 오케이? 요건 복습하면서 한번 해보시고 지금 바로 5번 문제 풀어봐. 지금 바로 5번 문제 풀어봐. 시작.
자, 동영상 듣는 친구들도 빨리 5번 문제 해보세요. 5번 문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만 같이 할게요. 자, 3번, 4번 문제 요거 지금 똑같은 거니까 한번 복습하면서 해보면 돼. 알겠죠? 5번 문제 할게요. 어느 고등학교 학생 36명을 뽑아서 36명을 뽑았대. N값을 먼저 알려줬네. N이 얼마 지금? 36이야. 뽑아가지고 달리기 기록을 조사했더니, 자, 봐봐. 그러면 이게 처음에는 문제 이렇게 나와 있어도 얘들아 똑같이 해야 된다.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처음에 X 있고 정규분포 따르는데 평균 있고 표준 편차 있는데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표본만 알려줬어. 얼마? 36. 그럼 X prime이 있을 거고 얘는 X bar가 있고 누가 있다? 시그마 prime이 있다. 문제 읽어볼게. 그랬더니 36명의 평균이 얼마? 나 가르쳐줬네. 이거 얼마? 7.59. 시그마 prime도 가르쳐줬지? 얼마? 1이라고 알려줬습니다. 됐나요? 90%로 추정한데 90%로 추정하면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0.9. 절반은 0.45. 0.45 보세요. A값 얼마야? 1.65네. 오케이. 자, A값은 1.65라고 돼 있는 거야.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요? 신뢰 구간에 길이 물어봤지. 길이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저기 써있네. 2 곱하기 A 곱하기 1.65 곱하기 루트 n분의 6분의 표준편차. 이렇게 하면 답이 되는 거지. 됐어? 그냥 갖다 넣기만 하면 되는 아주 쉬운 문제야. 되겠지? 자, 한 김에 한 문제 더 갑니다. 6번. 표준 편차가 5인 모집단. 자, 봐봐. 똑같이 씁니다. 선생님 보세요. X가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 안 알려줬지? 표준 편차 얼마라고 알려줬어? 5라고 알려줬네, 이렇게. 근데 99%로 추정한데 99% 밑에 보니까 99%일 때 A 얼마야? 어? A3이야, A3. A는 3이야. 자, 그랬을 때 모평균 M과 표본평균 X바의 차 동그라미 치세요. 이거 오차지? 맞니? 이거 오차 어떻게 구한다 그래서 불러. 불러. A 곱하기 3 곱하기 루트 n분의, 안 가르쳐줬으니까 루트 n분의 표준편차 5. 됐나요? 얘가 뭐 이하가 되게 해라? 4분의 3 이하가 되게 해라. 나머지 계산하면 되겠죠.
할 수 있겠지? 쉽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그 다음 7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계속 갑시다. 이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7번. 95%의 신뢰 구간의 길이 구하고 99%의 신뢰 구간의 길이 구해서 뭐 크기 비교하는 문제 해보면 되겠다, 이것도. 그쵸? 계산해 보시고 8번 문제 봅니다. 8번 문제 봅니다. 정규분포 m, 시그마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표본을 추출하여 모평균을 추정하려고 할 때 모평균 m의 신뢰 구간에 대한 다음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칠판 봐. 칠판 봐. 신뢰 구간 요거를 바탕으로 간다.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 신뢰도를 낮추면서. 자, 얘들아, 신뢰도를 낮춘다는 말이 뭐지? 확률을 낮춘다는 거지. 확률이 낮추면 폭이 좁아진다는 얘기지. 그럼 A 값이 작아진다는 얘기네요. 맞지? 신뢰도를 낮추면, 즉 A 값을 낮추면, 그리고 표본의 크기를 크게 하면, 즉 N 값은 키우면, 그런 말인가? 맞아, 안 맞아? 자, 기역이 무슨 말이냐면은 A 값은 어떻게 하고? 낮추고 N 값은 키우면 신뢰 구간의 길이, 이거잖아, 길이. 얘들아, 생각해봐. A 값이 작아지고 N 값이 커지면 전체 값은 작아지죠. 그렇지. 신뢰 구간의 길이는 작아진다. 당연하지. 맞니? 그냥 식만 암기하고 있으면 되는 거야. 두 번째 니은 볼까? 이번에 어떻게 한다고? 신뢰도를 낮추면서, 즉 A 값을 작게 하고 표본의 크기 N 값을 작게 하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커진다? 이거 봐봐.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얘를 낮췄는데 얘는 또 줄였어. 그럼 이쪽 값은 커지잖아. 얘는 작아지고. 그럼 전체 값이 커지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짓. 됐나? 됐나? 디귿. 신뢰도가 일정할 때, A가 일정할 때, A는 같을 때 표본의 크기가 작을수록, 즉 N의 값이 어떻게 될수록? 작아질수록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 N이 작아지면 전체 값은 커지지. 나눠지는 게 작아지는 거니까. 그래서 디귿도 틀렸네요. 됐어? 됐냐? 이렇게 정리하는 게 모평균의 추정이라고. 그러니까 얘들아 봐봐. 결국에는 선생님이 지금 여기다 써준 거 있지. 요거. 문제에 나와 있을 때 얘만 쓸 수 있으면 이건 무조건 맞추는 거야, 문제. 맞지? 헷갈리는 부분이 딱 한 군데라고요. 어디? 모표준 편차 대신에 표본들의 표준 편차를 갖다 쓸 수 있다. N값이 충분히 크면. 그지? 근데 충분히 크다는 말이 조건이 좀 불명확하잖아. 그죠? 시험 문제에 나오면 그냥 다 갖다 쓰는 거예요. 알겠지? 충분히 안 큰 문제가 나오겠니? 시험에? <laughs> 다 충분히 큰 문제만 나오겠지? 이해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모평균의 추정을 모두 정리하고요. 자, 우리 이제 다음 포인트 모비율의 추정 가겠습니다.